2025년의 마지막 주 목요일이네요. 한 해를 돌아보기에 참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오늘은 당신이 보내주신 책, 바로 이호선 작가의 마흔의 기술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이 책이요.
이 책, 저 진짜 첫 문장부터 약간 뒤통수를 맞은 느낌이었어요.
아, 어떤 부분에서요?
우리가 보통 마흔 하면 공자님 말씀 따라서 불혹이라고 하잖아요. 흔들리지 않는 나이.
그렇죠.
근데 저자는 완전히 반대로 말하는 거예요. 마흔은 미친 듯이 흔들리는 나이라고요.
바로 그 지점, 그게 오늘 우리가 파고들어야 할 핵심인 거죠.
왜 이렇게 달라졌을까?
네, 왜 21세기의 마흔은 수천 년 전의 정의랑 이렇게 다를까? 이 책은 그게 뭐 당신 개인의 나약함 때문이 아니다, 이렇게 단호하게 말해요.
아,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그렇죠. 이건 그냥 한 세대가 통째로 겪는 거대한 성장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요, 그 흔들림의 정체를 정확히 진단하고 그리고 책이 제안하는 아주 구체적인 기술들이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당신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단단한 중심축을 찾는 법, 이걸 함께 모색해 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미친 듯이 흔들리는 이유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책에서 마흔을 꽤 가지고 있으나 아직 덜 가진 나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직장에선 중간 관리자쯤 되고 나름 이뤄놓은 것도 있는데 동시에 이게 단가? 앞으로는 뭘 더 해야 하지? 하는 네, 저자는 이걸 틈새 불안이라고 부르던데 이게 가장 강력해지는 시기라는 거죠.
그런 불안감이요. 맞습니다. 옛날엔 마흔이면 인생의 후반전을 준비하는 중년이었지만 지금은 평균 수명이 80세를 훌쩍 넘었잖아요.
아, 그렇죠.
이제 마흔은 100세 인생의 전반전도 채 끝나지 않은 청년도 중년도 아닌 어색한 경계에 서게 된 거죠.
정말 어색한 나이네요.
이런 구조적인 변화 위에 이 세대만의 아주 독특한 경험이 얹어집니다. 바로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아, 인터넷과 SNS.
네, 바로 그거죠. 인터넷과 SNS의 보급과 함께 10대, 20대를 보낸 첫 세대라는 점이요.
아, 그 지점이 정말 흥미로웠어요. 끊임없이 타인과 연결되면서 보여주는 삶이 너무 중요해진 거죠.
그렇죠. 내 친구가 어디로 여행 갔는지, 동기가 무슨 차를 샀는지, 후배가 주식으로 얼마를 벌었는지 이걸 실시간으로 보게 되잖아요.
예전에는 그냥 막연하게 상상만 하던 상대적 박탈감이 아주 구체적인 데이터로 눈앞에 펼쳐지는 거죠.
와, 데이터라니 정말 정확한 표현이네요.
그렇죠. 그게 바로 책에서 말하는 자본 강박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자본 강박이요.
네, 이전 세대는 열심히 일하면 내 집 마련할 수 있다 이런 믿음이 있었지만 이 세대는 그 공식이 깨지는 걸 목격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생존을 위해서 학교에서는 안 가르쳐주던 경제 공부, 뭐 투자나 부동산에 스스로 뛰어든 첫 세대가 된 겁니다.
벼락거지가 되지 않으려는 처절한 몸부림이었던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근데 그 강박의 뿌리가 더 깊은 곳에 있더라고요.
바로 부모 세대인 베이비붐 세대와의 관계에서요.
아주 정확한 지적입니다. 부모님 세대는 전쟁 이후 폐허에서 경제성장을 이끈 그야말로 자수성가의 아이콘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분들 밑에서 자란 지금의 40대는 엄청난 교육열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책에 따르면 이 세대가 바로 수능 만점자라는 개념을 처음 만들어낸 세대예요. 아, 정말죠?
네. 항상 더 잘해야 한다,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자라다 보니까 성공에 대한 기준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지고 완벽주의 성향이 내면화된 겁니다.
쉬고 있으면 불안하고 뭔가 하지 않으면 뒤처지는 것 같고.
바로 그 강박이죠.
듣고 보니 정말 절망적인 진단만 계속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아주 의외의 반전이 나와서 재밌었어요.
아, 어떤 부분요?
이런 팍팍한 현실 속에서 아주 독특한 문화가 피어났다는 거예요. 바로 할매니얼.
아, 할머니와 밀레니얼의 합성어.
네.
네, 맞벌이 부모님 밑에서 자라면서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 큰 M세대가 많았잖아요.
맞아요. 저도 그랬고요. 치열한 사회생활에 지친 이들이 어린 시절에 무조건적인 사랑과 안정을 주었던 조부모의 문화를 다시 소환하기 시작한 겁니다.
몽빼바지나 흑임자 라떼, 자개장 같은 것들이요.
바로 그런 것들이죠. 거기서 위안을 찾는 거예요.
그냥 복고 유행인 줄로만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훨씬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책에서는 이걸 M세대만의 특별한 소도를 구축한 것이라고 분석해요.
소도요? 역사책에서 본 것 같은데.
네, 옛날 삼한시대에 죄를 지은 사람이 도망쳐도 잡혀가지 않던 신성한 피난처가 있었는데 그걸 소도라고 불렀거든요.
M세대에게 할머니의 문화가 바로 그런 마음의 피난처 역할을 한다는 거죠.
와, 마음의 피난처라.
결국 이 모든 복잡한 감정들이 그 유명한 책 제목 있잖아요.
아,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다.
네, 그 말 한마디로 요약됩니다. 삶은 너무 고통스럽지만 이 작은 기쁨 하나 때문에 또 하루를 버텨내는 날, 그 양가적인 감정 때문에 더 격렬하게 흔들릴 수밖에 없는 마흔의 초상을 정확히 그려낸 겁니다.
자, 그럼 진단은 명확해졌네요. 우리는 불안하고 끊임없이 비교하고 완벽주의에 시달리다 지쳐서 할머니 품 같은 위안을 찾고 있는 세대인 거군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이 지긋지긋한 흔들림을 대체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이제 책이 제시하는 구체적인 기술들로 넘어가 보죠.
좋습니다.
첫 번째가 생각의 기술, 즉 멘탈 관리법인데 가장 첫 조언이 너무 단순해서 좀 놀랐어요. 불안하다면 일단 뛰어라. 이게 다인가요?
하하, 너무 간단해서 오히려 의심이 들죠.
네, 약간.
하지만 이게 가장 즉각적이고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불안이나 우울감은 머릿속에 부정적인 에너지가 갇혀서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달리거나 격렬하게 움직이면 그 에너지가 신체를 통해 자연스럽게 빠져나갑니다. 그러면서 뇌에 긍정적인 호르몬이 분비되고요. 일단 머릿속을 비우는 응급처치인 셈이죠.
일단 몸을 움직여서 급한 불부터 끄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책은 두 가지를 더 제안합니다. 첫째, 10년 뒤 부자가 되겠다 같은 거창한 계획 대신 오늘 당장 해낼 수 있는 단기 목표를 세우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 팔굽혀펴기 10개 하기, 나 책 10쪽 읽기 같은 거죠. 아주 작은 성공 경험이 쌓여야 자존감이 회복되니까요.
확실히 그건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둘째는 인생의 지혜를 얻겠다고 철학책을 파는 대신에 먼저 마흔을 겪어낸 50대 선배를 만나라는 겁니다.
아, 왜 하필 50대 저 더 연륜 있는 60대나 70대가 아니고요.
세대 차이가 너무 크면 현실적인 조언이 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50대는 우리랑 비슷한 사회의 경제적 환경을 거치면서 불과 10년 전에 똑같은 고민을 했던 사람들이잖아요.
아, 그렇겠네요.
그래서 나 때는 말이야 식의 뜬구름 잡는 조언이 아니라 내가 그땐 이런 실수를 했는데 넌 그러지 마라 같은 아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팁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런데 만약 불안을 넘어서 우울증처럼 더 깊은 문제에 빠졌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보통 정신력으로 이겨내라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책은 그 말에 대해서 아무 소용없다고 아주 단호하게 선을 긋습니다.
단호하네요.
네, 우울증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호르몬 불균형 문제, 즉 질병이라는 거죠. 감기에 걸리면 병원에 가듯이 마음의 병이 들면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고 전문가를 찾아가야 한다고요.
골든타임이 중요하다.
특히 내가 모든 걸 통제할 수 있다는 오만한 통제 신화에서 벗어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 세대가 자기 발로 정신건강의학과를 찾아간 첫 세대라는 점은 그만큼 약하다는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문제를 직시하고 적극적으로 해결하려는 강인함의 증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생각의 방향을 바꿨다면 이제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겨야겠죠. 책에서는 행동의 기술을 딱 세 단어로 정리하더라고요. 돈, 몸, 옷.
아주 현실적이죠.
네, 그래서 좋았어요.
그렇죠. 마흔의 불안은 대부분 아주 현실적인 문제에서 오니까요. 먼저 돈. 책에서는 은퇴 후의 삶을 위해서 지금 당장 돈 관리를 시작해야 한다고, 특히 연금은 무조건 최소 2개 이상 준비하라고 거의 절규하듯이 강조합니다.
2개 이상이요?
매 하나는 국가가 보장하는 국민연금, 또 다른 하나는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 같은 사적연금이죠.
월급이라는 현금 흐름이 있을 때 미리 파이프라인을 여러 개 만들어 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다음은 몸인데 우리 모두 운동해야 한다는 건 알잖아요. 책에서 뭔가 특별한 점을 이야기하나요?
네, 운동의 목적을 다르게 설정하라고 말합니다. 20, 30대의 운동이 멋진 몸매를 위한 거였다면 40대의 운동은 정신의 근육을 키우기 위한 것이어야 한다고요.
정신의 근육.
그리고 중요한 건 절대 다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마흔에 크게 다치면 회복이 더디고 운동 습관 자체가 무너질 수 있거든요.
아, 그건 정말 무섭네요.
그래서 헬스 트레이너나 전문가에게 운동 처방을 받아서 내 몸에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게 핵심이라고 조언합니다.
돈, 몸, 그리고 마지막이 옷이네요. 이 부분은 좀 의외였어요. 격식에 맞는 옷을 입어라. 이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저도 처음엔 좀 고리타분하게 들렸는데요. 설명을 듣고 나니 고개가 끄덕여지더라고요.
어떤 설명이었는데요?
책에서는 옷을 사회적 언어라고 표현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말없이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도구라는 거죠.
아,
마흔이 되면 내 능력만으로 평가받는 게 아니라 내가 속한 조직이나 팀을 대표하는 얼굴이 될 때가 많잖아요. 그때 단정한 옷차림이 주는 신뢰감, 이른바 후광 효과가 생각보다 크다는 겁니다.
비싼 옷을 입으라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비싼 명품이 아니라 때와 장소에 맞는 옷차림이 불필요한 오해를 막고 내 능력에 대한 긍정적인 배경을 만들어준다는 아주 전략적인 접근인 거죠.
듣고 보니 아주 실용적인 자기계발서 같네요. 그런데 이 세 가지 현실적인 기술과 더불어서 아주 근본적인 습관 하나를 강조하더라고요. 바로 독서입니다.
맞습니다. 책은 독서를 마음의 운동장을 넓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까지 말해요.
마음의 운동장이라요.
현실에 묶여있는 우리를 전혀 다른 시공간으로 데려가서 생각의 폭을 넓혀주니까요. 그런데 다들 바빠서 책 읽을 시간이 없다고 하잖아요.
네, 그게 제일 큰 문제죠.
그래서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일주일에 딱 하루 10장만 읽으라는 겁니다.
겨우 10장이요. 그걸로 뭐가 달라질까요?
그리고 그 안에서 마음에 드는 단어 하나, 문장 하나만 골라 외워보라고요. 그 작은 습관이 자아분화 수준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자아분화라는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나와 타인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능력이에요.
아, 타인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 힘 같은 거요?
정확합니다. 타인의 평가에 쉽게 흔들리지 않고 나만의 가치관과 기준으로 단단하게 서는 힘이죠. 매일 조금씩 좋은 문장을 내 안에 쌓아가는 과정이 바로 그 힘을 길러준다는 겁니다.
와, 생각과 행동의 기술만으로도 꽤 든든해지는 느낌인데요. 마지막 파트인 관계의 기술은 정말이지 요즘 트렌드와 정반대여서 정말 놀랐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네, 인간관계에 지쳐서 손절이 유행인데 이 책은 대뜸 마흔에는 손절하지 마세요라고 말하잖아요. 이거 너무 뭐랄까 시대에 뒤떨어진 조언 아닌가요?
저도 그 부분에서 잠시 멈칫했습니다. 하지만 책의 논리를 따라가 보면 설득력이 있어요. 저자는 마흔 이후의 인간관계는 확장의 시기라고 말합니다. 20대, 30대가 나와 잘 맞는 사람을 찾아가는 탐색의 시기였다면 40대는 이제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결국 내 인생 마지막까지 함께 갈 사람들이라는 걸 인정해야 하는 때라는 거죠.
내 장례식에 와줄 사람들이요?
바로 그 사람들이죠.
그래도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사람까지 안고 가야 한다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핵심은 회피가 아니라 관리예요.
관리요?
네, 물을 흐리는 미꾸라지 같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피하거나 잘라내는 대신 그 사람의 특성을 파악하고 적절히 거리를 두거나 때로는 파트너로 활용하는 성숙한 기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와, 그건 정말 어려운 기술인데요.
어렵죠. 하지만 그게 바로 40대의 관계 맺기라는 거죠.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애쓰는 대신 다양한 사람들과 공존하는 법을 배우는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사회적 관계뿐만 아니라 가족 관계에 대한 조언도 아주 실용적이었어요.
네, 그 부분도 좋았죠.
행복한 가족의 특징이 대단한 사랑이 아니라 서로 말조심을 한다는 것이라는 대목이 기억에 남아요.
맞아요. 서로의 분노 버튼을 알면서도 굳이 누르지 않는 배려 같은 거예요.
네네. 그리고 안심 버튼을 눌러주라는 비유도 나오잖아요.
그렇죠. 특히 부모님께 전화할 때 쓸 수 있는 아주 작은 팁 하나가 인상 깊었어요. 첫 마디를 오! 라는 감탄사로 시작해보라는 거예요.
하하, 저 그거 보고 바로 따라해갔잖아요. 오, 엄마! 하고요.
어떠셨어요?
근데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너무 자기적으로 들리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죠. 하지만 그 한 글자가 보내는 신호가 중요합니다. 네나 왜 하고 방어적으로 시작하는 대신 오라는 감탄사는 당신의 전화를 기다렸고 받아서 정말 기쁘다는 환대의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아, 환대의 신호군요.
네, 그 한 글자가 대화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잔소리를 예상하고 가드를 올리는 대신 따뜻하고 긍정적인 정서로 대화를 시작하게 만드는 아주 영리한 기술이죠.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네요. 한번 정리해볼까요? 이 책, 마흔의 기술이 말하는 마흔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부록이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죠.
오히려 SNS, 완벽주의, 경제적 불안 이런 수많은 이유로 역사상 가장 격렬하게 흔들리는 시기였죠.
하지만 동시에 그 흔들림의 원인을 이해하고 그 속에서 균형을 잡을 수 있는 지혜와 기술을 연마하기 시작하는 나이이기도 합니다.
네.
핵심은 관점의 전환인 것 같아요. 남들과 비교하는 비교 지옥에서 벗어나서 지금 내가 가진 것들을 차분히 헤아려 보는 것.
그리고 남이 그려준 성공 지도가 아니라 울퉁불퉁하더라도 나만의 삶의 지도를 그려나가는 용기를 내는 것이요.
맞습니다.
목표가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돌이 되는 게 아니라 바람 속에서 유연하게 춤추는 법을 배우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책에 나온 표현을 빌리자면 불안하게 흔들리는 삶 대신 춤추듯이 흩날리는 삶, 아주 멋진 말이네요.
네, 흔들림을 멈추려 하기보다 그 리듬을 타는 법을 배우는 것이 마흔의 기술인 셈입니다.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생각해볼 질문 하나를 던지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책은 우리가 관계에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이유가 어린 시절 나도 모르게 형성된 심리적 패턴 때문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당신의 가장 중요한 관계, 그게 부모님이든 배우자든 자녀든 그 관계 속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마찰 지점을 딱 하나만 가만히 관찰해보세요. 그리고 상대방을 탓하는 대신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해보는 겁니다. 여기에 내가 예전에도 겪었던 아주 익숙한 감정이나 패턴이 있는가? 이 반복되는 춤에서 나의 스텝은 무엇일까? 어쩌면 그 관계를 전혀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열쇠를 찾게 될지도 모릅니다.